틀려도 상식은 쌓이니까 끝까지 함께해요. 돌 하나로 새 두 마리를 잡는다는 뜻으로 한 번의 행동으로 두 가지 이익을 얻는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일석이조. 자신이 저지른 일의 결과를 자기 자신이 받는다는 뜻으로 스스로 한 행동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자업자득. 변방의 늙은이가 잃었던 말이 새끼를 데리고 돌아온다는 뜻으로 인생의 길흉화복은 예측할 수 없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새옹지마. 물건을 보면 갖고 싶은 생각이 든다는 뜻으로 욕심이 생긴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견물생심. 옛 것을 익혀서 새로운 것을 안다는 뜻으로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지식을 얻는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온고지신. 사방이 모두 초나라 노래로 둘러싸였다는 뜻으로 완전히 적에게 포위되어 고립된 상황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사면초가. 작은 것을 탐하다가 큰 것을 잃는다는 뜻으로 욕심을 부리다가 더 큰 손해를 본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소탐대실. 같은 종류끼리 서로 따른다는 뜻으로 비슷한 성향이나 처지의 사람들이 모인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유유상종. 절반은 믿고 절반은 의심한다는 뜻으로 완전히 믿지 못하고 의구심을 갖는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반신반의. 하늘이 정해준 인연이라는 뜻으로 운명적으로 맺어진 관계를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천생연분. 좋은 일에는 방해가 많다는 뜻으로 순조로운 일에 예상치 못한 장애가 생긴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호사다마. 열 숟가락이 한 그릇 밥을 만든다는 뜻으로 여러 사람이 조금씩 도우면 큰 도움이 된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십시일반. 두 사람이 다투는 사이에 어부가 이익을 본다는 뜻으로 두 세력이 싸우는 틈에 제3자가 이득을 취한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초성 힌트 이응 비읍 지은 리을.
어부지리. 마음을 정해도 사흘을 못 간다는 뜻으로 결심이 오래가지 못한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초성 힌트 지읒 시오 시오 시응. 작심삼일. 비단 위에 꽃을 더한다는 뜻으로 좋은 것 위에 더 좋은 것을 보탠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금상첨화. 잠깐. 구독과 좋아요는 상식퀴즈 박사의 연료입니다. 같은 침상에서 서로 다른 꿈을 꾼다는 뜻으로 겉으로는 같이 있지만 속마음은 다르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동상이몽. 미리 준비해두면 걱정할 일이 없다는 뜻으로 사전에 대비하면 근심이 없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유비무환. 원인에 따라 결과가 응답한다는 뜻으로 선악의 결과는 반드시 그에 따라 나타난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인과응보. 처지를 바꿔서 생각해보라는 뜻으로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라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역지사지. 다른 산의 돌도 보석을 가는데 쓸 수 있다는 뜻으로 다른 사람의 잘못도 자신의 교훈이 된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타산지석. 팔짱을 끼고 그냥 구경만 한다는 뜻으로 방관자적 태도를 취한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수수방관. 자나 깨나 잊지 못한다는 뜻으로 늘 그리워하며 마음에서 떠나지 않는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오매불망. 상대방과 자기 자신을 안다는 뜻으로 적과 나를 정확히 파악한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지피지기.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망설인다는 뜻으로 우물쭈물하며 판단력이 부족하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우유부단. 한 번에 두 가지 이익을 얻는다는 뜻으로 하나의 행동으로 두 가지 좋은 결과를 얻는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일거양득. 말에 귀에 동풍이 분다는 뜻으로 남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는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마이동풍. 두려워서 조심조심 행동한다는 뜻으로 매우 신중하고 경계하는 마음가짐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초성 힌트 지읒지읒 기역기역. 전전긍긍. 내 밭으로 물을 끌어들인다는 뜻으로 자기에게 유리하도록 해석하거나 행동한다는 의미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아전인수. 닭대 속에 한 마리 학이 서 있다는 뜻으로 평범한 사람들 중에서 뛰어나게 우수한 한 사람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산화. 산에서도 싸우고 바다에서도 싸웠다는 뜻으로 온갖 어려운 일을 다 겪어본 사람을 표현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산전수전. 구독과 좋아요는 퀴즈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